로또 1176회 당번 7번, 9번, 11번, 21번, 30번, 35번, 보볼이 29번입니다. 연번이 29번하고 30번, 40번대가 멸입니다. 21번은 4번 장에 있어요. 그럼 찾아보겠습니다. 7번 여기 있어요. 7번 3번 장에도 있고요. 9번 여기 있습니다. 11번 2번 장에 있어요. 21번은 4번 장에 있다고 했죠. 30번 여기 있고 2번 장에도 30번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 35번 여기 있어요. 30번은 여기도 있어요. 그 다음 29번 보볼이죠. 29번 여기 있습니다. 그럼 연결해 보겠습니다. 7번 여기 있어요. 9번 여기 있고요. 11번 여기 있어요. 21번은 4번 장에 있다고 그랬어요. 30번 여기 있습니다. 35번 여기 있고요. 29번 보볼 여기 있습니다. 1등, 2등, 3등, 4등, 5등 당첨되신 분들 다들 축하드립니다. 잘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